형용사, 형용사, 여기도 형용사가 된다. 따라서 J는 영리하고 부지런하고 여기 열심히 일한다 해서 hard working. 형용사는 hard 줄 끄고 working입니다. hard working. 보여주죠. 여러분. Hard working. 이렇게 어디 있나 보다. 어디 봐. 이렇게 형용사는 hard working이 부지런함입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다음. 답이랑 같이 보이면 좋겠어요. 답이랑 좀 같이 보였으면 좋겠어. 어디 보자. It was both a long movie and poorly made. 이거 movie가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뭐 긴 영화이고 여기는 엉터리로 만들어졌다. 형편없이 만들어졌다. 안 맞아, 안 맞아. 전혀 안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해야 돼요. 그 영화는 길고도 엉터리로 만들어졌다. 형편없이 만들어졌다. 그렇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the movie was both long and poorly made. 그렇게 해야 가장 좋은 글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가장 좋은 글이 돼. The movie was both long and poorly made. 그렇게 돼야 가장 좋은 문장이에요. 어디 한번 봅시다. 어디 답안지 어디 있나? 그렇게 해놨구만. 답안지 어디 있어? The movie was both long and poorly made. 이렇게 해야 가장 좋은 문장이 됩니다. 다음 10번. I would rather eat potatoes than. 여기 뭡니까? 동사 원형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to가 붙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래서 나는 밥을 먹느니 차라리 감자를 먹겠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would rather A than B에서 A가 동사 원형, would rather가 조동사이기 때문에 than 다음에도 동사 원형이 줘야 됩니다. My present, 이거 잘 나와요. 이거 잘 나와요. 여기, 몇 페이지야? 535쪽? 이 페이지는 정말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이. 정말 잘 알아둬야 돼. 공인시험 보는 학생들, 뭐, 수능 할 거 없이 다 여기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My presentation was just as effective as Bob이 아니라 여기에 Bob apostrophe s가 돼야 돼. 왜냐? 여기가 소유격이니까. 나의 발표는 밥만큼 그러면 안 돼. 밥의 발표만큼 효과적이었다. as as는 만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I spent time listening and laughing at the show. 여기 틀렸어요, 여기가. 왜냐? 나는 시간을 보낸다 해서 쇼를 듣고 쇼를 듣고 쇼를 듣고 쇼를 <laughs> <laughs> 나는 시간을 보낸다. 쇼를 듣거나 듣고 또 쇼를 들으면 웃으면서. 여기서 비웃다 아니야. 비웃다 아닙니다. 쇼를 들으면서 또 쇼를 듣고 웃으면서, 여기 듣고 웃으면서 그래야 돼. 쇼를 듣고 웃으면서 시간을 보낸다. 그래서 이 spend time 다음 ing가 오기 때문에 listening인데 listening은 또 전치사가 to를 취해야 돼. Listening to the show, laughing at the show. 이게 show가 공통관계로 걸리죠. Listening to와 laughing at에 spend time ing인데, spend time ing인데 여기는 listening to까지 붙여줘야 돼. 그렇게 됐는지 봐야 되겠어요. 그렇게 되어 있어야 돼. 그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답이 그렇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죠. 그렇게 돼 있구만. 그렇게 돼 있어야 돼. 그렇게 돼 있어야 돼. 그래서 I spend time listening to and laughing at the show. 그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하고 듣고 쓰고 읽고. Mary likes tennis, hockey. 여기 뭡니까? 명사, 명사, and 명사 그래야 돼. 그러니까 tennis, hockey and soccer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여기 to play 있죠? 빼줘야 돼. She was not only beautiful but 이게 뭡니까? 이게 뭐야 이게? Not only 다음에 형용사가 왔으니까 but also 다 바로 형용사가 와야 돼. She's가 필요 없어요. 절대 있으면 안 돼. 이렇게 가끔 써진 글을 여러분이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원어민이 영문법에 조금 이제 좀 외람된 얘기 좀 무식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이 원어민 썼다고 해서 그거 다 맞다고 생각하면 안 돼. 여러분 한국 사람 한국 뭐 국문법 다 합니까? 마찬가지야. 원어민들하고 문법 다 하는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틀린 영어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일단 not only 다음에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but also 바로 가서 형용사가 와야 된다. Not only but also B가 상관접속사 좌우가 동일해야 돼. We must be worried or terrified of the difficulties in life. 우리는 인생에서 어려움을 걱정해서도 안 되고 무서워해서도 안 된다. 걱정하다 뭐야? Be worried about가 있어야 돼. About. 전치사가 딱 달라 달라. 전치사 안에 worried about 취하고 terrified of를 취한다. Be afraid of 취하죠. Insist on을 취하고 이와 같이 전치사가 다를 때는 각각 써줘야 됩니다. 따라서 we must not be worried about or terrified of the difficulties in life. 우리는 인생에서 어려움을 걱정해서도 안 되고 무서워해서도 안 된다. About이 들어가야 된다. 어디 맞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맞게 했는지 여러분 다 확인 해보고 틀린 데 있으면 꼭 잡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하, 맞게 돼 있구만. 조금 더 해서 같이 확인까지 할게. 같이 확인까지. 16번.
Will either 동사 원형 or 동사 원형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we will either telephone you or send 원형이 돼야 돼. 원형. 원형이 돼야 돼. 근데 지난번 책에서 지난번 이 교정하기 전에는 여기 원형을 해라고 했어. 아예 그 원형을 해놓은 것은 그건 원래 맞아버린 거야. 그래서 다시 sending으로 바꿨습니다. 틀리다고 해야 돼. 틀린 문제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either A or B에서 A가 동사 원형이므로 B도 동사 원형이 돼서 여기가 sending이 아니라 send가 돼야 된다. 우리는 너에게 전화하거나 아니면 너에게 문자 메시지 보낼게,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보내다 이 동사 원형이 이 will에 걸린 거예요. Will either A or B가 상관이 없었으니까. The problem 그렇게 돼 있나? 이거 확실해 그렇게. 잘 보세요. The problem is how to do that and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 되지. 이게 how to do that이니까 이거 when to do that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언제 하느냐 그렇게 돼야지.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전혀 병렬 안 돼버리니까. 그래서 the problem is how to do that and when to do that. When to do that 그렇게 됐나 보세요. 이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When to do that 이렇게. 그렇게 되어야 맞습니다. How you look in the workplace is just as important how you behave 이렇게 돼야 되겠지 여기서. How you look in the workplace 일터에서 내 모습 어떻게 보이느냐. 네가 어떻게 보이느냐. 너의 모습은 너의 행동만큼이나 중요하다 해서 국어로는 돼. 국어로는 되지만은 영문법에서는 안 된다. 영문법에서는 병렬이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저기가 how you look in the workplace is just as important as how you behave. 똑같이 how you behave 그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 이거 된 것 같아요. 여기가. 아, 이거 좀 더 그 밑에 줄에 있나? 그 밑에 줄에 있나? 한번 봅시다. 그렇지. 저렇게 돼야 돼. How you behave가 되어야 이 how you look과 how you behave가 소위 병렬 관계를 이룹니다. 그런데 나는 behave가 너무 좋아. 이 단어가 너무 좋아. 그러면 여기도 명사로 하면 돼. Your appearance, appearance 이렇게. Your behavior니까 여기도 your appearance in the workplace. 일터에서 너 모습. Your appearance, your outlook, your appearance, outlook 해도 되고 is just as important as your behavior. 이렇게 명사니까 여기도 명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물주 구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have a nice day. See you again. Bye bye.